위원 기피 신청에 관한 건입니다. 당시 이 안건 심의 의결은 누가 누가 하셨나요?
어떻게 다시 말씀 한번 주시겠습니까?
제대로 들으세요. 위원 기피 신청에 관한 건이었어요.
아, 기피 신청이요? 예.
심의 의결 누구누구 하셨나요?
회의 내용에 대해서는 오히려 이렇게 주, 그러니까 기피가 잘못됐으면 잘못된 부분 그날 회의에는 저와 그 위원장님이 위원으로 참석해 있었습니다.
아, 심의 의결을 누가 누가 했는지도 모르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심의 의결을, 심의 의결을 누가 누가 하셨나요? 당시 안건에서 지목된 기피 대상자가 누구였죠?
예, 그거는 우리 위원장 이진숙 위원장님이셨습니다.
위원장, 네.
예, 예.
이진숙 위원장은 본인에게 들어온 기피 신청, 이진숙 위원장 본인이 직접 심의 의결을 했습니다. 이진숙 위원장은 해당 사안의 당사자로서 방통위법 제십사 조 제일 항 제일 호에 의해서 제척되었어야 하고요. 이 경우에는 김태규 당시 위원만 남아서 재적위원 과반수 미달입니다. 의결 정족수 충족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이진숙 위원장은 본인에 대한 기피 신청 안건에 대해서 그런데 심의 의결을 했습니다. 지금 김태규 어, 직무대행 웃고 계시는데 좀 피신청자들의 권한이 침해된 상태로 결정된 이사 선임 계획안과 이사 추천 임명안은 모두 무효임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아닙니다.